굿바이분노 아홉 번째, 세 가지 용서와 삼요소의 관계. 용서는 자유를 만듭니다. 평화나 자유를 원하는 이들에게 너와 나 그리고 세상을 용서하는 연습은 필수 과목입니다. 이 세 가지 용서는 분노를 다스리는 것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분노를 다스려야 용서를 할 수 있다는 추상적인 논리가 아니라 분노의 삼요소와 세 가지 용서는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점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분노를 분해하면 불만과 불안 그리고 우치가 나옵니다. 이 중 불만의 경우 대부분 그 방아쇠를 당기는 것은 외부 대상입니다. 물론 자신에게 불만을 지닌 채 분노하는 경우도 있지만 범부들은 그 고통의 원인을 보통 외부의 가해자에게서 찾습니다. 그렇기에 너를 용서한다는 것은 가해자에 대한 불만을 해결하는 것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불안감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지만 그 근본에는 낮은 자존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평소에는 비양심적으로 행동하는 듯하지만 불안해지면 양심적으로 변화합니다. 특히 역경이 찾아오면 이런 상황을 특정한 죄책감과 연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넘어져서 다리가 부러졌는데 친구에게 갚지 않은 빚이 생각나는 것입니다. 두 사건 간에 인과관계는 거의 없지만 해결 안 된 죄책감은 지속해서 마음을 불안하게 흔듭니다. 범부는 누구나 때로는 피해자가 되고 때로는 가해자가 됩니다. 물론 그 본질을 살펴보면 그 관념들은 환상이고 범부는 그저 분노에 속았을 뿐입니다. 나를 용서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가해자가 되었던 사건의 죄책감을 해결해야 합니다. 가해자는 악업의 과보를 기다리는 불안감을 지니는데 이것을 해결하면 나를 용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당한 분노가 존재한다는 우치는 넓은 관점에서 볼 때 세상에 대한 비뚤어진 시선을 근본으로 합니다. 이 세상에 부당한 일이 가득하다는 관점은 인과율을 꿰뚫어보지 못하는 우치로 인해 생겨납니다.
부처님이 세상을 바꾸려는 시도 자체를 하지 않았던 이유는 세상 자체가 꿈과 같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꿈의 내용조차 인과율에 의해 정의롭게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깨친 이들의 이 인과율이라는 정의는 시시때때로 변화하는 범부의 정의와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을 용서하는 것은 이처럼 부당함을 만들어내는 자신의 기준과 집착을 해결하는 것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이래야 한다는 기준이 부당함을 만든다면 이에 대한 집착의 정도는 부당함을 증폭시킵니다. 이에 속은 범부는 자신의 분노가 정당하다는 강렬한 감정에 눈이 멀어버립니다. 그렇게 자신과 주변 그리고 세상을 상처 입히는 분쟁에 빠지는 것입니다. 불만을 해결하는 것은 조금만 연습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사실 상대방에 대해 불만을 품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기만 해도 이 불만은 어느 정도 다스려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불안을 해결하는 것은 조금 더 어렵습니다. 오랫동안 곱씹으며 곪아버린 감정은 매우 복잡하게 얽혀있는 것이기에 이로 인한 불안감을 소화하는 과정은 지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우치를 해결하는 것은 전도몽상을 지닌 범부의 관점과 거꾸로 된 진실을 체득하는 것이니 그 난이도는 급격히 올라갑니다. 가해자인 그 원수를 용서하는 것을 매우 어려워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지만 완전한 자유와 평화를 위해서는 가장 쉬운 연습 문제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금 쉽게 생각해도 쓸데없는 두려움의 거품을 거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를 용서하기만 해도 삶의 질은 크게 높아질 뿐 아니라 나와 세상을 용서할 수 있는 발판이 됩니다. 우리 모두 함께 분노를 해결하는 길로 나아가기를 희망합니다.